편입 시작엔 편입 N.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리딩파워 편입독해 전략승부사 JD 최정용입니다. J 드래곤. 저랑 편입 공부에 대해서, 편입 영어 공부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제가 이제 제 자신에 대해서 소개하는 시간도 갖고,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게 여러분께 살짝 간략하게 맛보기 강의를 하기 위해서 이 방송을 찍고 있습니다. 자, 저는 독해를 계속 지속적으로 가르쳐 왔고요. 여러분 아시는 분도 아실 텐데 자타공인 편입 독해 전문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반 평균 70% 이상의 합격률을 유지하고 있고요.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문이과 지문의 강의, 특히 이과 지문에 여러분이 궁금했던 부분을, 간지러운 부분을 명확히 분석할 수 있는 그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마지막 저의 가장 최고의 장점은요, 시사 및 배경지식 자료를 프린트를 제공해서 실제로 수업도 하고 있고 예상 문제도 만들고 거기서 계속 적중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들 저만의 방식 세 가지, 여러분께 약속드리는 세 가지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간략하게 어떻게 보면 맛보기 강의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저는 직독직해하는 능력을 강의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정말 원했던 직독직해. 자, 수능에서 보시면요, 이거 뒤에서부터 해석을 많이 하시고요. 그죠? 앞에서 말을 만들어내는 능력을 여러분께 길러주지 못하는데요. 저는 이렇게 강의합니다. 첫 번째 하나 보실까요? 4. 자, 앞으로 저와 이제 기호를 동일하게 할 텐데, 자, 1세기 100년 이상 동안 콤마 꺾으라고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중에 기호는 동일하게 연습하시고요. 자, 서양의 철학자들과 심리학자들이 have been 계속 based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그들의 그 토론 말입니다. Up, up 뭐에 관한 토론이냐면 이 정신적인 사고에 대한 토론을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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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아주 중요한 대충의 추정에 근간을 두고 있습니다. 대시 즉 that, that, that 그것은 the same 똑같은 기본적인 과정이 underlie 어디 기저에 깔려 있더라. all, all 모든 인간의 생각에 기저에 깔려 있더라. 자, 이렇게 앞에서부터 쭉쭉 읽어 나가는 연습을 시키겠습니다. 처음은 어렵죠. 하지만 저랑 단문, 짧은 단문부터 중문부터 복문부터 장문에 이르는 다양한 지문을 연습하심으로써 이렇게 쭉쭉쭉 읽어 나갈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영어를 읽어주고 그걸 다시 한번 앞에서부터 분석하는, 해석하는 그런 능력을 기르진 않겠습니다. 앞에서부터 바로바로 직독직해하는 능력을 갖추시면 시간이 엄청 단축됩니다. 생각해 보시죠. 한번 쫙 읽고 다시 돌아오고, 한번 쫙 읽고 다시 돌아오고, 시간을 두 배로 잡아먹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시간 싸움입니다. 우리는 정답을 찾으려고 짧은 시간 안에 누가 많이 풀 수 있나 그러한 능력을 테스트하는 게 바로 편입 독해의 특징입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이번엔 두 번째 한번 들어볼까요? 자, 두 번째, however. 자, 요 놈을 항상 먼저 세모치라고 가리킬 겁니다. 그리고 얘를 항상 먼저 해석하자. 그러나, 그러나. 되셨죠? 그러나 최근에 연구가 있습니다. by 강조. 한 사회 심리학자인 이 미시간 대학의 교수가 그러나 is turning, 엎어버리고 있습니다. turning 이 오래된 이 정신적인 기능. 오늘은 정신적인 기능 사고 이야기입니다. 자, 이 생각을, 오래된 생각을 지금 upside down 엎어버리고 있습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나온 이렇게 직독직해하는 연습을 꾸준히 하시면 여러분이 시간 절약에 아주 도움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 이제 스킬을 많이 배우실 텐데 항상 중요한 내용은 점 근처에 있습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다양한 스킬을 배우시면서 아, 내가 어디를 중요하게 봐야 되고 어디를 더 중심적으로 읽어야 되나 그 연습을 시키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가보시죠. 자, 두 번째, 사고력을 함양시키겠습니다. 자, 사고력이란 무슨 말이냐? 방금 보셨을 때 바로 이 단어입니다. assumption이란 단어는 대충의 추정, 근거 없지만 대충의 추정이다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얘가 나오는 순간 항상 저 뒤에는 꼭 이 세 가지가 나옵니다. But, 역접의 형태가 나오고요. 두 번째, not, 아니다 형태가 부정이 나오고요. 세 번째는 now, 지금은 어떻다, 이런 형태가 나오죠. 그래서 항상 저 assumption이라는 단어 나오면 독해적인 감으로 이렇게 잡아라. 아, 첫 번째, 역접이 있나 없나 확인해라. 대충 생각이다. 지금은 아니다. 자, 부정 형태를 찾아라. 세 번째, 지금은 아니다. 현재 시점을 찾아라. 자, 이런 영어적인 감을 살릴 겁니다.
너만 괜찮아. 너까지만 괜찮아. 이런 언어적인 감, 독해하는 능력, 사고력 이놈을 가리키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보실까요? 얘가 나왔기 때문에 방금 전에 나오는 however, 그러나 라는 놈이 나왔고요. 두 번째, 부정. 지금 뭐하고 있다? 기존에 나온 거를 위아래를 엎어버리고 있다. upside down. 되셨나요? 마지막 세 번째, now. 지금 이야기다. 되셨나요? 자, 그래서 저기 나와 있는 assumption이란 이 단어의 정확한 의미를 알고 있다면 방금처럼 예측하는 능력을 길러낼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양한 다양한 지문을 봤을 때 문과 지문, 이과 지문, 시사 지문, 배경지심 이런 다양한 문제가 나와도 여러분이 접근할 수 있습니다. 풀 수 있습니다. 자, 세 번째 갑니다. 시험장에서는요, 저는 없죠. 저는 여러분 옆에 없죠. 그래서 항상 실전 적용력을 무한 반복하겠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정답을 찾아낼 수 있도록 만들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저만의 장점, 메리트, 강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이제부터 스킬에 대한 얘기를 살짝 말씀드리죠. 자, 여러 스킬을 배우는데 첫 번째, 선지 분석 스킬을 배웁니다. 핵심어, 이 글의 핵심어는 어디 있을까요? 이 글의 핵심어는 선지에 있습니다. 자, 선지에 있는데 방금 보셨나요? 자, 다음 보기 중 어느 것이 best title, 오늘의 제목일까요? 이 글에. 자, 외래 지문인데요. 오늘 나오셨지만, 자, 선지는 이렇게 반복됩니다. 항상 반복되는 게 핵심어. 되셨나요? 핵심어가 이렇게 지속적으로 반복됩니다. 자, 여러분 지금 착각하시는 게 요거죠. 서양 철학의 주류 서양 철학과 서양 철학자들 이런 것들은 핵심어의 반복이 아닙니다. 맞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런 함정에 낚이지 않도록 제가 계속 연습시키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어 반복은 방금 나왔지만 문화적인 영향력이란 단어입니다. 그리고 사고, 인간의 사고. 맞나요? 되셨어요? 오케이. 자, 그럼 여기서 여러분 눈치채셨죠? 오래 지속된, 오랫동안 주장됐던 서양의 철학과 심리학의 그 내용들이냐, 아니면 새롭게 지금 발견된, 알려진 이 문화적인 영향력이 인간의 사고에 미치는 것이냐. 되셨나요? 오케이. 자, 그래서 이렇게 핵심어 스킬을 보시고 다시 돌아가시면 앞에 보입니다.
자, 어떻게 보면 요놈은요, 커다란 논리처럼 보이기도 하는데요. 보이시나요? 자, 첫 줄에서 도입을 했습니다. 사람들의 생각이 모두 똑같다고 생각했는데, 그런데 역접 뒤에 주제오지. 알고 보니까 최근에 한 연구와 보니까 그 오랫동안 주장됐던 그 내용, 그 관점을 엎어버렸더라. 되셨나요? 그게 아니더라. 모든 사람이 똑같이 생각하는 게 아니더라. 되셨죠? 자, 제가 여기서 더 가르치고 싶은 것도 많지만 일단 오늘은 맛보기 강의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이 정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요. 저만의 방식으로 지속적으로 여러분께 머릿속에 각인시키겠습니다. 점수를 따는 방법을 각인시키겠습니다. 첫 번째, 해석하는 능력, 직독직해로 시간을 단축시키겠습니다. 오케이? 영어 읽고 다시 돌아오는 것보다 저랑 같이 연습하는 것이 훨씬 더 빠르다는 걸 아시게 될 겁니다. 자, 두 번째, 사고력을 배양시키겠습니다. 사고력을 배양시켜서 매 시간마다, 매 질문마다 이게 무슨 뜻이야? 이게 어떤 의미야? 라고 질문을 하겠습니다. 물론 질문할 때 답답하고 대답 못할 수도 있겠죠. 하지만 저랑 하나하나 따라오시면서 공부하시다 보면 아, 독해 선생님들이 원하는 그런 질문들에서 아, 이런 내용이 이런 근거를 가지고 이렇게 유추될 수 있구나를 아시게 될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에 써먹는 실전 적용력, 스킬을 가르치겠습니다. 분명히 우리는 영어 공부를 하러 온 게 아닙니다. 우리는 편입을 하러 온 거죠. 편입 독해, 정답을 찾기 위해서 온 겁니다. 그래서 정답에 쓰이는 실전 방법을 처음 1월부터 12월 마지막까지 지속적으로 여러분 머릿속에 각인시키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이제 계속 수업을 시켜봤더니 학생들이 이번 시험입니다. 이번. 얼마 전에 봤던 요 시험에서 이렇게 국민대에서 4개가 나왔다. 남북전쟁, 유전자치료, 복지향 논리, 광우병. 자, 이화에 대해서 비슷한 사람이 끌린다. 기타 BTS 연설문까지. 자, 숙명여대에서 오미크론, 페미니즘, 펜타곤. 경기대에서 소나타 형식, 르네상스. 자, 경희대 메타버스, 마르크스, 항공대 비건에 이르기까지 이렇게 지문들이 나왔다고 하네요. 이건 학생들이 제보해줘서 안 겁니다. 시험 보고 나면 바로바로 학생들이 문자 톡으로 알려주거든요. 자, 그럼 생각해 봅시다. 자, 지금 요놈을 가져온 이유는요. 보시죠. 일단 네 지문, 적어도 네 지문, 네 지문, 세 지문, 두 지문, 세 지문, 한 지문. 자, 그러면 10개의 지문이 있다 칩시다. 10개의 지문. 10개의 지문에서 적게는 두 지문, 많게는 네 지문을 먹고 들어가면 그 시간이 얼마나 단축되겠습니까? 제가 드린 자료는 1년 내내 드리는 자료입니다. 저 자료를 만들기 위해서 매일 1시간씩 워드 치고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나올 것 같은, 그리고 빈번히 기출됐던, 그리고 올해의 최고의 소재가 되고 있고 토픽이 되고 있는 자료들. 분명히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습니다. 먹고 들어가고 시간 안에 풀 수 있도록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독해 점수에서 60, 70 만들 자신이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방금 나와 있는 요 지문을 우리 독해 수업에서 실제로 이렇게 드린 겁니다. 그래서 background knowledge, cloning, 복제에 대한 지문을 드리면서 이렇게 실제 드렸고, 우리 교재에서는 11월 교재에서 똑같이 이렇게 그 부분이 나왔습니다. 복장 돌림. 그래서 이렇게 부탁합니다. 자신 있게 가르치겠습니다. 꼭, 꼭 합격시키겠습니다. 그러니까 드리는 자료랑 학원에서 하는 커리만 그대로 쫓아오시면 됩니다. 합격시키겠습니다. 자, 저만의 이제 메리트를 한번 살짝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요. 실력이 없는 학생들에게도 눈높이를 맞춥니다. 자, 짧은 지문부터 긴 지문에 이르는 다양한 구문을 분석도 시키지만 저는 처음부터 이렇게 시험에 나오는 deteriorate, ameliorate 아주 잘 나오는 단어입니다. 약화시키다, 악화시키다, 향상시키다. 그래서 정 모를 때는 야, DE라는 요놈 말이야 되게 나쁜 단어야 까지 때려박겠습니다. 얘가 지금 1월 달에 배우는 교재인데요. 지금 나와 있는 기출, 너무나도 잘 나오는 기출에 대해서 처음부터 시험에 나오는 것부터 눈높이에 맞춰 가르치겠습니다. 오케이? 두 번째 보시죠. 자, 두 번째는요. 우리 시험에 중요하다라는 부분이 너무 잘 나옵니다. 이 중요하다는 표현이 잘 나오는데 이 중요하다는 부분은 반드시 핵심어, main topic과 동반하죠. 그래서 시험에 잘 나온 것들만 이렇게 묶어서 정리해 드립니다. 묶어서 정리해 드리고 무한 반복시키겠습니다. 자, 오늘 나와 있는 이 부분에서 중요한 건 바로 이 critical이죠. Critical이 앞으로 미래에 영향에 미친데 중요해 라는 말을 하면서 동의어로 잘 나오는 momentous 역시 그렇다. 이 중요하다라는 단어는 항상 핵심어로 쓰인다 라는 걸 무한 반복하겠습니다. 시험에 나오는 단어를 정확하게 때려박겠습니다.
두 번째 갑니다. 자, 이제 그날그날 수업을 다 들었다면 반드시 첫 번째 피드백 테스트를 통해서 100% 복습을 시킵니다. 우리는 원장님 이하 조교쌤 다 관리 철저히 하기 때문에요. 자, 첫 번째는요, 해석을 그대로 시킵니다. 여러분이 해석을 쓰시는데, 자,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 많은 연구가 쇼, 보여줍니다. 그 위험함을 말입니다. 그것은 운전하면서 핸드폰 쓰는 그런 행위에 관련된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을 쓰셔야 됩니다. 얘가 짧으니까 방금처럼 엄청난 연구가 운전하면서 핸드폰 쓰는 그 위험을 보여줍니다. 좋습니다. 짧은 거 가능하죠. 그런데 얘는 어떻습니까? 점. 보이시나요? 지금 이 문장은 점 3개로 되어 있는 한양대 스타일의 지문입니다. 이런 경우는 해석 어떻게 하실까요? 앞에서부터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줄. 그래서 이런 부분이 나오면 여러분이 독해를 하다가 헉 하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저랑 잘라서 배운 대로 잘라서 공부하는 연습을 시킵니다. 그리고 그것을 똑같이 숙제로 가장 뒷면, 바로 앞면에 보면 다 정리가 돼 있고 그걸 여러분이 직접 쓰게 시키고 있습니다. 공부하게 만들겠습니다. 자, 그 다음 갑니다. 자, 그러면 그날 그날 배우고 나면 이제 자습하러 내려가십니다. 자습한 공간에서 자습하시고 일정 시간이 지나서 예를 들어 오후 5시, 6시에 피드백 테스트를 합니다. 그날 배운 첫 번째 단어, 어구에 대한 걸 10개를 물어봅니다. 두 번째는 우리 독해 지문에 나와 있는 그 부분에서 문법으로 나올 법한 문제를 하나를 만듭니다. 장문형이죠. 최근에는 이 장문형이 늘어가는 추세입니다. 맞죠? 자, 마지막 세 번째는요. 시험에 가장 여러분이 힘들어하고 함정에 낚일 구문들을 다시 한번 해석을 쓰시오 라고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기본적인 부분으로 반복을 시키겠습니다. 오케이? 자, 계속합니다. 세 번째, 제 수업은 시청각 자료를 사용합니다. 자, 오늘 나온 이름은요, 흑인 인권운동가의 대부인 마틴 루터 킹 주니어입니다. I have a dream. 그 지문에 관련된 지문을 하면서 방금 이분이 어떻게 살았고 이분에 관련돼서 시험에 어떻게 나왔고 라는 자료를 뒤에다가 분명히 수업 시간에 보여드립니다. 그래서 아, 이분이 그분이었지. 기억, 오감을 다 활용하겠습니다. 얼굴도 기억하고 그 관련된 지문도 기억하고 시험 유형도 기억하게 때려박겠습니다. 자, 네 번째 갑니다. 자, 네 번째. 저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가 보통 많이 들어보셨는데 영영사전을 쓰시오.
그죠? 근데 영영사전을 학생들이 안 씁니다. 하지만 저는 수업 시간에 아예 이렇게 씁니다. 자, conservative. 여러분이 보수적이다 생각하는 요놈이, 그죠? 뭐랑 쓰이면요? 어떤 숫자랑 쓰이면요. 어떤 수와 양에 쓰이면요. 그러면요, 보수적인 숫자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됩니다. 방금 보이시죠? 실제 수나 양보다 적게 잡은 되나요? 자, 이런 식으로 영어 사전에서 쓰이는 그 단어를 그대로 여러분께 연습을 시키겠습니다. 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이 자료 그대로 드리고 형광펜 치게 만듭니다. 자, conservative가 estimate or guess랑 쓰인다. 대충의 추정치랑 쓰인다. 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건 뭐다? A low amount. 조금 실제 수나 양보다 적은 양이다. Which, 그 양은 which probably less, 훨씬 더 적을 것이다. Than 뭐보다? 실제 양보다 말입니다. 되셨나요? 오케이, 잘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이 놓칠 수 있는 그 단어 영영사전으로 정확히 잡겠습니다. 자, 계속합니다. 자, 레임덕 현상 기출문제였고요. 이런 배경 지식이 나오면 실제 신문이나 실제 자료를 그대로 가져다가 활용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꼭 이 부분을 카메라 찍던지 다시 찾아본지 해서 정리하셔야 됩니다. 시험에 나온 것만 지속적으로 반복하고 있으니까요. 자, 계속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시사, 영자 신문을 활용합니다. 자, 우리 책, 교재책에 지금 2010년도 거에 이코노미스트가 나왔습니다. 됐죠? 자, 계속 가볼까요? 자, 이번에는 2021년 이코노미스트를 수업 시간에 이렇게 드린 자료입니다. 되셨나요? 자, 이런 식으로 과거서부터 현재, 최신에 이르는 모든 시사 자료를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왜 이렇게 해야 되나? 다시 한번 보실까요? 이번에 나왔던 2022년 건대 학생들이 시험을 보고 나서 저에게 바로 보여준 겁니다. 여러분 아시지만 이 건대 시험 보고 나면 시험지 나눠주기도 하고 학생들이 카메라 찍어 놓으기도 하고 다양한 자료를 저에게 이게 나왔어요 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지문을 보면서 출처를 찾아봤습니다. 2005년 토플, GRE, GMAT 미국 대학원 시험입니다. 자, SAT 2018년 거. 자, 보이시나요? 자, 5번 갑니다. 뉴스윅입니다. 언제 거요? 1993년도 지문입니다. 자, 타임즈입니다. 2003년도 지문이고요. 뉴스윅 1996년도 지문. 자, 덴버 포스트 2013년 지문. 자, 이렇게 시사도 시사지만 과거에부터 나와있던 자주 반복됐던 그 영자 신문에 대한 자료 저는 지금 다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지요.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 분명히 독해, 편입 독해 합격에 이르는 영광을 거머쥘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독해 JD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입학 입시를 준비하는 새로운 방법, 편입N.